네, 안녕하세요. VERYCHIC입니다. 오늘은 아이 발레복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저번 영상에 시크릿 쥬쥬 로사 드레스 만들었던 재료가 많이 남아서 이번엔 발레복 버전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발레는 엄마들의 로망이에요. 그래서 저도 아이 발레를 시키는데 이 재능은 없는데 그냥 보고 있으면 되게 흐뭇하죠. 제일 먼저 발레복 패턴을 떠볼게요. 발레복 패턴을 뜨려고 하는데 필요한 거는 아이에게 잘 맞는 나시와 아이에게 잘 맞는 속옷입니다. 저희 아이는 기저귀를 뗐기 때문에 이렇게 속옷을 가지고 기준으로 하지만, 기저귀를 착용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bodysuit를 이용해서 패턴을 떠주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발레복을 만드시면서 일체형으로 이렇게 붙어있는 일체형으로 만들지 아니면 화장실을 가거나 할 때 불편할지 모른다고 분리형으로 만드실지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일체형을 추천드려요. 우선 만들기가 편하고요. 아이가 입었을 때 활동하기도 더 편하고 몸선이나 발레 동작을 했을 때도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발레 문센이나 수업은 1시간 이상을 넘기지 않기 때문에 발레복을 입기 전에 화장실을 먼저 미리 보내놓고 발레복을 입히면 딱히 분리형으로 입힐 필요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도 발레복은 일체형으로 만들 거고요. 이거는 제가 전에 패턴을 떴던 거라 제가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패턴이 없어서 발레복을 만들지 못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패턴지를 가지고 왔어요. 네, 앞뒤 두 판을 뜰 거기 때문에 두 장을 준비했고요. 네, 지금부터 패턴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은 반을 접을 거예요. 옷을 반을 접어서, 네, 팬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평면 패턴을 뜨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미 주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반을 접어서 직선 길이를 이용해서 패턴을 떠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미리 하나 체크해 놓으시면 좋은 부분이 있어요. 네, 이건 실제 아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깨에서 골반까지의 길이를 줄자로 먼저 체크해 놓으신 후에 실제 패턴을 그렸을 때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면 옷이 아이에게 딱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치수를 한번 재어 보셔도 되고, 실제로 재어보니 팬티랑 한 1cm 정도 겹치면 아이에게 딱 맞는 발레복이 될 것 같더라고요. 네, 저는 그 기준으로 패턴을 한번 그려볼게요.
네, 옷 패턴 뜨는 거 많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는데 별로 어렵지 않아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체형이 원통형 체형이에요. 가슴이 나와 있지 않고 엉덩이가 그렇게 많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실제 잘 맞는 옷으로 사용하시면 어렵지 않게 뜨실 수 있어요. 네, 우선 앞판 먼저 떠보도록 할게요. 네, 어깨 라인 체크해 주시고요. 어깨 라인, 그리고 네, 암홀 라인. 따라 그리시는 것보다 이렇게 점선으로 먼저 살짝 살짝 그려주세요. 나중에 수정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허리 라인. 허리는 통으로 뜰 거라 라인만 잡아주시고, 다음에 목 라인 우선 간단하게 라인을 잡아줄게요. 발레복을 어떤 디자인으로 만드실 거냐에 따라서 목을 더 파거나 등을 더 파시는 디자인을 선택하시면 되니까 우선 기본적으로만 패턴을 하나 떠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네, 허리 라인 체크해 주시고요. 이 허리 라인에 맞춰서 네, 이렇게 당기신다고 하더라도 패턴을 뜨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속옷에서 직선 길이, 네, 우선 앞판은 이 부분까지 절개가 들어갈 거라 여기 체크해 주고요. 네, 그리고 이쪽 부분은 직선 라인이겠죠. 그래서 이쪽도 끝에 부분을 체크해 줄게요. 네, 그리고 체크해 주시고 난 다음에 길이를 한번 재주세요. 밑에 이음선 부분이 대략 네, 9.5 정도가 나오는데 저는 좀 여유 있게 10cm로 잡을게요. 지금 절반으로 접혀 있기 때문에 직선으로 길이 5만큼 길이를 잡아주고요. 5만큼 길이를 잡아줍니다. 여기서부터는 골반 라인이기 때문에 곡선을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살짝 직선 연결되면서 곡선을 연결해 주셔야지 곡선이 예쁘게 나와요. 곡자나 뭐 다양한 도구 있으시면 사용하셔도 돼요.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봤을 때 뭐 크게 차이가 없거든요. 그리고 그러면 지금 기본적인 패턴이 다 끝났어요. 지금 몸통 길이가 13cm네요. 그러면 여기서도 13cm만큼 잡아줄게요. 좀 높아서 좀 줄일게요. 네, 이렇게.
엉덩이 부분이나 허리 라인에 라인을 주셔도 돼요. 이거는 아이 체형에 맞게 하시면 되는데 저희 아이는 보통의 체격인 아이고 좀 마른 편이라서 라인을 주지 않고 패턴을 지금 뜨고 있어요. 라인 같은 경우는 직선 라인으로 정리를 해주시고요. 자를 이용해서 살살 곡선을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앞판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뒷판은 앞판을 이용해서 똑같이 상반은 갈 거예요. 똑같이 앞판의 원형은 똑같이 갈 건데요. 어깨 라인 동일하게 그려줄게요. 목 라인은 어떻게 디자인을 할지 몰라서 우선은 기본형으로 좀 그려놓고 실제로 제작할 때 등 라인은 좀 더 깊숙이 파주던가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허리 라인까지 동일하게 가고요. 아까 체크했던 허리 라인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엉덩이 라인을 그려야 되는데 아까 저희가 앞판에서는 속옷의 절개 라인까지 두었기 때문에 뒤에 라인을 포함해서 패턴을 그려줘야 돼요. 하지만 속옷에 보면은 이렇게 절개 라인이 또 있는 경우가 있어요. 없는 경우도 있는데 그 부분은 중심을 어디에 잡느냐에 따라서 잘 길이를 어디까지 길이를 하실 건지 잘 체크하시면 돼요. 이렇게 골반 라인까지는 동일하게 가고요. 지금 이렇게 절개가 두 군데가 있는 길이를 기준으로 해서 직선 길이를 만큼만 표시를 해주세요. 대략 이 정도 있죠? 그리고 이쪽 옆면에서도 표시를 해주시면 이 정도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의 길이 살짝 직선으로 맞게 잡아주신 후에 보시면 15cm 정도 나오는데 얘도 좀 여유를 둬서 16cm 잡고 반으로 지금 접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부터 8cm만큼 갈게요.
네, 여기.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지금 이 부분, 연결 라인 부분 직선 길이 보시면 10.3 정도 되는데, 그래서 아까 절개 라인에서 10.5, 10.5인데 지금 연결 라인이 앞판에 이 부분과 같이 연결이 될 거죠. 아까 이 부분 저희가 5cm 잡았기 때문에 동일하게 5cm 잡아줄게요. 네, 이렇게 포인트가 정해졌죠? 여기 포인트, 여기 포인트. 그러면 이제부터 곡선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곡선이 어려우신 분들은 살짝 일직선 라인을 그려주세요, 먼저. 그리고 이렇게 직선으로 먼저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부분에서 0.5cm 정도 차이가 난다는 생각으로 라인을 연결해 주시고, 이 부분도 동일하게 살짝 가장 중앙에서 0.5cm 정도 떨어져 나간다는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곡선을 연결해 주세요. 네. 아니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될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여기서부터 이 부분 연결해서 여기서 대략 한 1cm 정도 떨어질 것 같은데요. 1cm, 1. 네. 이렇게 넓게 잡고 최대한 곡선이 자연스럽게 그 부분은 이런 식으로 직선을 잡아주시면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 이 쪽 길이랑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면서 패턴이 그려질 거죠. 그러면 이제 잘라줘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패턴을 떠보고 한번 대략적으로 보면 이렇게 옷이 완성되면 발레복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기본형 패턴 되었고요. 쪽은 앞판은 곡선으로 접어서 재단하신다는 표시하시면 되고, 네, 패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는 주로 재단하면서 시접을 두는 편이라서 재단할 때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게 이어지는 부분에 시접 1cm씩 추가하라고 두었고요. 그리고 목 라인, 옆 라인은 바이어스를 하실 경우는 시접이 필요가 없어요. 바이어스 같은 경우는 재단된 원단 라인 그대로 감싸는 거기 때문에 시접이 필요가 없고, 네, 이건 제가 전에 만들었던 발레복인데 이렇게 발레복은 제가 다 재단선이 안쪽으로 감싸면서 들어간 인바이어스 처리를 했어요. 0.7에서 1cm 정도씩은 재단하실 때 추가로 시접 부분 체크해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발레복을 만들어 볼 건데요. 네, 똑같이 만들진 않을 거지만 이 패턴을 이용해서 발레복을 한번 만들어 보고요. 이 기본형으로 만드는 발레복 영상은 제가 다음에 한번 업로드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